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가장 쉬우면서도 강력한 운동, 바로 걷기 운동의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걷기만 잘해도 건강이 달라진다 라고 말하는데요. 과연 걷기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볼까요? 일. 걷기의 기본적인 건강 효과. 먼저 걷기 운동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심폐건강 개선 효과. 규칙적인 걷기 운동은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이상 걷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고 합니다. 체중 조절 효과. 걷기는 체지방을 태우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빠르게 걷기를 하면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습니다. 근육과 관절. 걷기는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에 무리를 적게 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추천됩니다. 이. 걷기의 정신 건강 효과. 걷기 운동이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걷기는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을 분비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우울증 예방. 하루 삼십 분 정도 꾸준히 걷는 것은 가벼운 우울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 걷기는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걷기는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합니다. 소화 개선 효과. 식사 후 천십오 분간 걷는 것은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향상 효과. 꾸준한 걷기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기나 독감 같은 질병에 걸릴 확률을 낮춰줍니다. 수면 개선. 저녁에 가벼운 산책을 하면 몸이 편안해지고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걷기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 걷기의 효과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올바른 자세 유지. 등을 곧게 펴고 시선을 정면으로 유지하면서 걸으면 더 많은 근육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빠르게 걷기. 파워워킹이나 인터벌 걷기를 활용하면 칼로리 소모가 증가합니다. 셋째, 경사진 길의 활용. 오르막길이나 계단을 이용하면 하체 근력 향상과 체지방 연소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팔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어주면 상체 운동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걷기 운동은 단순하지만 우리 몸과 마음에 큰 변화를 가져다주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